자, 남학생 2명, 여학생 2명이지. 한 줄에 두 개의 의자가 있다. 이렇게 있어, 없어?
있습니다.
그럼 앉는 방법 몇 가지냐 물어본 거 아니야? 남녀가 짝을 짓는 게 먼저네, 그러면. 남 1이 열과 지금 앉을 수 있고, 여 2랑 앉을 수 있잖아. 그러니까 두 가지밖에 없지. 그러니까 두 가지. 그럼 다섯 줄 중에서 하나 뽑아야지니까 다섯 가지. 또 나머지 한 가지. 그 다음에 여기 앉고 여기 앉았다 치면 남녀 여남. 응?
아, 잠시만.
생각을 잘 하라고. 요 그룹 A 그룹 있고 B 그룹 있을 거 아니야.
그쵸.
남자 1이 A 그룹이라고.
네.
그룹 짜는 게 몇 가지?
네 가지.
두 가지, 두 가지.
아, 두 가지, 두 가지.
그룹 짜는 거. 응? 이러니까 쇼트가 안 나오는 거 아니야.
저기.
응?
이, 이,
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서 하나 뽑아야지.
이. 그쵸.
누가? 얘가. 나 얘도 뽑아야지.
예.
나 자리 바꿔, 자리 바꿔. 응? 106가지. 이게 너무 쉬운 거 아니야.